이 말씀을 함께 듣게 된 것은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을 통해서 기록되어 있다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큰 위로입니다. 말씀을 볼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되고 하나님의 성품을 보게 되어서 우리가 그 하나님 때문에 힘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세상은 타락한 이후로부터 세상이 우리 성도들이 살만한 곳이 못 됩니다. 온갖 질병이 있고요. 온갖 인간관계에서 모함이 있고 시기 질투가 있고 또 사람 스스로도 불완전한 존재가 아닙니까? 우리가 언제 또 사고를 당할지 모르고 연약한 존재이기에 세상은 참 살만한 곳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디를 바라봅니까? 저 천국을 바라보고 소망이 있는 것이죠. 만약 우리가 바라는 것이 이 땅밖에 없었더라면 참으로 바울이 말했던 것처럼 우리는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있어서 참 좋지만 저 영원한 영원한 완벽한 하나님의 나라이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그 나라를 바라보면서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높은 곳을 향해서 내가 믿음을 가지고 바로 나아가려고 하는데 사단은 우리를 가만히 놔두지 않아요. 교회가 잘 되는 것을 그냥 두고 보지 않는 게 세상입니다. 말세가 되면 될수록 더욱더 그런 일들이 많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제때가 얼마 남지 않는 줄 알아서 사단이 여러 가지 방법으로 특별히 법적으로 우리 성도들을 죄에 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전에는 그렇지 못한데 법적인 부분에서 아, 세상에 잘못된 법이 정해지면은 교회가 참 힘들겠구나라는 것들이 점차 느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방역법, 예방법이라는 통해서 교회가 폐쇄될 수 있구나라는 걸 이번에 느끼면서 야, 법이 바로 서야 되겠다는 걸 느낍니다. 이것뿐 아니라 지금 국회에는 엄청난 법들이 계류되고 있죠. 근데 그 법을 지어내는 사람들이요, 보통 무엇을 하냐면 여론조사를 많이 합니다. 그 여론조사 가지고 이 법이 좋다 해가지고 우리 한국 교회가 코로나 때문에 IM 선교회라든지 또 전광훈 목사님 그리고 또 여러 신천지단 이런 것들 통해서 많은 타격을 입고 있는데요. 그것을 특별히 좋아하고 부각시켜주는 언론이라는 것들이 공중 권세 잡은 자의 시중 노릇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정치인들도 똑같아요. 그걸 좋아합니다. 오늘 그것이 성경 말씀에 딱 나와 있어요. <laughs> 그게 성경 말씀에 나와 있어요. 여러분, 성경 말씀에 정치인들은 무엇을 좋아하느냐? 사람들이 좋아하는 걸, 여론을 좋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의 성도들을 향해서 교회가 잘 되고 부흥합니다. 초대교회가 예루살렘 교회가 성령의 힘을 덧입어서 하루에 3,000명씩 회개하고 돌아왔으니까 얼마나 좋겠습니까? 초대교회가 7집사를 세우고 또 하나님 앞에서 바로 살려고 하는 은혜가 있었죠. 그런데 그때 스데반을 순교시키지 않습니까? 돌로 치는 일들이 있었죠. 그 순교 일 이후에 예루살렘에 박해가 일어나게 되고 그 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교회는 끝난 것 같았지만 교회가 끝이 나지 않고 오히려 사마리아의 교회 생기고 또 저기 아프리카에도 교회를 생기고 복음이 막 전파되기 시작했죠. 거기 가는 데마다 복음이 더 잘 전파되고 교회가 세워지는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교회 역사에서 박해와 어려움들은 항상 있어 왔습니다. 초대교회에서는 로마 교회가 우리 교회를 박해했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없앤다 그랬죠. 그러면 중세는 그럼 그런 일이 없었습니까? 또 교황청이 기독교를 박해했죠. 또 어떻습니까? 그 이후 지나니까 저 근대 르네상스 시대 되니까 과학과 이제 철학이 기독교를 박해했죠. 그리고 공산주의가 생겨서 공산주의 박해했죠. 그러나 여러분, 2000년 이 세계 역사에서 교회는 한 번도 없어진 적이 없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교회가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번창하고 번창했지 줄어든 적이 없어요. 할렐루야. 이것은 무엇을 말하느냐? 그 진리가, 그들이 믿는 진리가 참 진리고 그들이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이 참 살아계신 하나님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들이 누굽니까? 곧 우리 성도들이요. 그들이 곧 우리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의 역사적인 단면에 초대교회에 있었던 박해의 현장, 초대교회의 존망을 흔드는 일들이 있었던 일들을 보게 됩니다. 어떤 일입니까? 헤롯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헤롯이 교회를 박해한 사건이 어떻게 진행됩니까? 헤롯 안티파스 1세가 초대교회를 박해하려고 해서 이제 교회 중 몇 사람을 한번 잡아옵니다. 야고보 사도를 사도 중에서 요한 형제죠. 야고보 사도가 누굽니까? 야고보, 요한, 베드로, 항상 예수님이 삼총사같이 데리고 다니던 그 제자 중에 한 사람이 야고보 사도입니다. 그 야고보 사도를 딱 잡아들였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에서 잡아들여가지고 구속시킵니다. 구속시켜가지고 이를 어떻게 할까 하다 여러 제목을 덮으셔가지고 칼로서 참수형을 시켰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너무 좋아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야, 헤롯 너 이두메인인 줄 에돔 사람인 줄 알았더만은 야, 이런 것도 잘 줄 아냐. 에돔 사람이고 신분 자체가 참으로 천박한 신분이었습니다. 헤롯 황제의 그 집안이 말입니다. 그래서 아버지 때는 헤롯 성전을 지었고요. 이 헤롯 안티파스에서는 자기는 어떻게 할까 하다가 유대인들 한심을 살기 위해서 이제 야고보 사도를 칼로 죽였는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반응이 여론조사를 해보니까 이야, 헤롯 정책 잘했다. 정말 야고보 사도 잘했다.
이 정치인들이요, 이 정치인들은 여론에 먹고 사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어떻습니까? 아, 그래? 그럼 잘 됐다. 기독교 지도자 중에 누가 제일 높지? 네, 베드로다. 베드로 잡아들여. 제목을 씌워서 베드로 구속시킵니다. 그리고 베드로도 똑같이 야고보처럼 죽인다. 왜? 이거 종교적인 문제니까 이 문제를 가지고 하면 좋아할 거라 생각했죠. 그래서 베드로 사도가 잡혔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많은 사람들이 흩어져 버렸지만 그 속에 남아있던 유대인들 가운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그들에게 큰일입니다. 교회의 존망이 이제 안치 앞으로 벽척간두에 서 있는 풍전등화 같은 그런 현실이 바로 교회 앞에 닥쳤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교회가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제일 첫 번째 방법이 있겠죠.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아마 제 같으면 이랬을 겁니다. 제가 좀 아는 사람이 있으면 정치인들 중에 줄을 대가지고, 요즘 군수님 뽑으니까 막 군수님들이 막 후보들이 막 다니지 않습니까? 그럼 이 군수 후보에 한번 줄을 대볼까? 저를 이 사람들, 그런 사람 정치꾼이에요. 아이고, 초대교회 그래도 사람들이 7,000명, 8,000명 모이고 큰 예루살렘 교회인데, 정치인들 아는 사람이 없겠습니까? 유대인들이 개중에서는 유대 기독교에서 아는 사람 없습니까? 그래서 만약 그렇게 방법을 써가지고 탄원서를 써내든지 어떤 정치인 방법을 썼다면 아마 어떻게 됐겠습니까? 물론 일이 날 수도 있겠죠. 근데 그 과정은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초대교회가 참 잘한 것이 딱 한 가지 있는데 오늘 그 일 앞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오늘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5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이 독재자는 유대인들이 좋아하자 이제 여론에 따라서 그래가지고 유대인들이 백성 앞에 끌어내서 이제 공개적으로 죽이려 했는데 하필이면 그때가 무교절이라. 무교절이 뭡니까? 유월절 전에 계속 지키고 있는 절기 가운데 절기 축제 기간이라는 것입니다. 유월절이 오기 전에 무교절이죠. 무교, 누룩 섞이지 않는 그 떡을 먹는 날인데 그 절기를 지키고 있으니까 유월절을 지내고 나면 마치 예수님을 죽였던 것처럼 죽이려고 이제 계획을 다 짜고 수립을 했습니다. 이제 끝이 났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이 일 앞에서 교회가 할 수 있는 일은 기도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기도가 밖에 없는 것이 아니라 따라서 기도가 제일 좋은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기도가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목사님, 안타깝습니다. 나라가 이렇게 이 모양인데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왜 없습니까? 오늘 초대교회가 한 것을 보십시오. 어떻게 했다고요? 그들이 마음을 합하여 저녁 기도에 힘썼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음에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들이 믿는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못할 것이 없는 하나님이십니다. 금도 내 것이고 은도 내 것이고 모두 무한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치유의 하나님이십니다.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 믿고 있는 하나님이 그 하나님입니다. 유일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어떤 다른 방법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다른 데 손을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엘리야 시대 때 문제는 그 백성들이 이곳저곳 우물쭈물 하다가 하나님을 믿지 못했던 것이 문제였습니다. 하나님만 믿는다면, 그게 결론 냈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기도할 수 있다는 이 소망이 우리에게 언제든 남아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그리고 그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고 잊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만큼 가장 좋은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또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다고 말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간절히라는 말은 헬라 원어로 귀한 이 간절히 기도했다는 이 말은 정말 땀방울이 쏟듯이, 땀방울이 빗방울로 변했듯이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했을 때 그 썼던 주님께서 기도하실 때 간절히 기도했다는 그 표현처럼 오늘 이 표현이 간절히라는 것입니다. 마치 야곱이 형 에서를 보기 전에 간절히 기도했던 것처럼 하나님께 간절히 매어달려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왜 속히 응답되지 않는가? 우리의 기도가 왜 우리가 예배가 정말 우리 힘이 없는가? 우리의 간절성이 그마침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렇지 간절하지 못해서 그런 거예요. 왜 간절하지 못하는가? 그마침 내가 안 아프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왜 예전에는 그러면 우리 70년대, 60년대 그 믿음의 선조들은 그렇게 어려움에서 새벽에 기도할 수 있었고 그렇게 주일을 지킬 수 있었던가? 그들은 간절했으니까 그래요. 못 살았어요. 어려웠어요. 그래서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 외에도 다른 게 뭐 있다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들의 마음들이 간절성을 잃어버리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초대교회는 그렇습니다. 지금 베드로가 죽고 잡혀가 베드로마저도 없어지면 지도자들이 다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안 그래도 지금 기가 막혔는데 지금 교회가 지금 힘든 거예요. 이때에 하나님 앞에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누구를 위해서? 베드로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베드로의 석방을 위해 기도했는 것이죠. 여러분, 중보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특별히 기도할 때에 우리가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특별히 하나님께 세우신 대통령도 물론 기도해야 되지만 우리 종교 지도자들, 교회 지도자들, 또 그리고 또 오늘 보면 이름을 대놓고 기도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름을 부르면서 우리 교회 누구누구를 위해 기도합니다. 누구누구를 위해 기도합니다. 여러분, 한 주간 동안 기도하면서 우리 이름을 불러가면서 기도해 본 적이 여러분 과연 몇 명이나 있습니까? 몇 분이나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이 기도를 이름을 불러보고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 박상홍 집사님이 계시고 또 강강홍 집사님이 계십니다. 하나님, 우리 고진희 집사님이 계시고 김희자 권사님이 계십니다. 하나님, 이현희 집사님이 계시고, 저는 여러분들 이름을 새벽마다 하나님 앞에서 다 불러가면서 마치 출석 부르는 것처럼 하나님 이런 분이, 이런 분이, 이런 분이 있는, 이런 분이 있는, 이런 분이, 이런 분이 사역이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볼 때 이게 필요합니다. 이게 꼭 주십시오. 오늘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중보 기도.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께 지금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오늘 초대교회가 전적으로 이름을 불러가면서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가 하루에 한 번씩 시간을 정해서 9분 이상, 뭐 10분 아니 9분, 9분 119 기도 운동을 오늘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119가 어떻게 이제 119 칩니까? 긴급할 때, 위기의 순간에, 불이 났을 때 우리가 그것을 도와주러 구조대를 부르는 것이 119가 아닙니까? 지금 대한민국이 119를 불러야 됩니다. 누구 119를 부르겠습니까? 하나님의 119를 불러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초대교회가 하나님의 119를 부르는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간절히 마음으로 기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할 때, 그 기도할 때가 언제입니까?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기도할 때에 헤롯이 공개적으로 사형하려고 언제 기도한 것이 하나님의 응답이 임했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언제 임했습니까? 공개적으로 이제 내일이 되면은 베드로를 잡아 죽이려고 이제 하던 그 전날 밤에 했습니다. 하나님이 좀 기도에 빨리 응답해 주시지 왜 그 전날까지 계속 하셨을까요? 바로 이것이 아마 우리 하나님께서는 클라이막스 효과를 누리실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간절해지고 필요할 때에 기도 응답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왜 다니엘을 갖다가 기도에 그렇게 기도하고 다니엘이 기도하는 것 때문에 사자굴에 던지시는데 하나님 왜 사자굴 속에 들어가기까지 놔두었습니까? 사자굴에서 사자를 하나님께서 딱 조절시키거든요. 할렐루야. 그렇게 하나님께 하시는 것입니다. 나아만 장군이 정말 그렇게 엘리사의 말을 듣고 이제 요단강에 가서 물을 7번 담그십시오. 6번까지 담궈도 기적이 안 났거든요. 근데 몇 번째 났습니까? 7번째. 그 극적인 자. 이것을 성경학자로 말하기를 정말 하나님의 응답의 시간은 하나님의 때지만 극적인 하나님의 때를 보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직 여러분 마음속에 소원하고 기도하는 바들이 이루어지지 않고 내가 답답하다 생각하시는 분이 있습니까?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정말 복음성처럼 기다려 그때를 주께서 인도하시니 기다려라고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분명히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키고 기도해 줄 줄로 믿습니다. 여리고성 함락도 그렇습니다. 마지막까지 순종하며 돌아왔을 때에 그리고 마지막에 고함을 쳤을 때에 일어난 것입니다. 홍해는 또 어떻습니까? 그 극적인 순간에 매어 달렸을 때 오늘 본문의 말씀은 내일 아침이면 이제 끝이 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죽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누구를 보내셨습니까? 천사를 보냈습니다. 여러분, 천사를 믿나요? 여러분, 천사를 믿습니다. 성경 히브리서 말씀에서는 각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지키시라고 보내신 하나님의 천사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옆 사람에게 천사, 내 천사도 있고 여러분의 천사도 있고 다 천사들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을 위해서 천사를 보내셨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이게뿐 아니라 다른 구약의 성경 말씀에서도 하나님께서 필요에 따라서 답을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천사를 보내셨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할 때에 어떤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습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이 베드로를 집어넣어놨고 얼마나 겁이 났는지 모릅니다. <clears throat> 헤롯이 베드로를 가둬놨으면 가둬놨지 어떻게 가둡니까? 여러분, 4인 1조로 해서 4개 조, 그러니까 몇 명입니까? 16명의 이제 경비대를, 특별 경비대를 세웁니다. 그리고 안팎을 지키게 만듭니다. 그것으로 모자라서 문을 사중으로 만듭니다. 1번, 2번, 3번, 4번 철창을 쳤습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했냐면 그 잡힌 옥중에 누구를 보냈어요? 두 사람을 옆에서 수행하도록 쇠사슬을 두 개를 묶고 사슬을 두 개 묶고 사람을 두 명 딱 붙여가지고 군인을 붙여가지고 꼼짝 달싹 못하게 만들어놨어요. 할렐루야. <laughs> 여러분, 이 상황이 어떤 상황입니까? 아무리 구조를 하려고 해도 누가 구조하고 싶어도 구조할 수 있어요, 없어요? 이야, 문을 4개 여는 것도 참 위험스러운 일이거든요. 근데 그 가운데 이제 16명의 보초가 서는 것도 참 너무 그것을 사로만 경비를 뚫고 들어가기 힘들고 맞아 고추를 내더라도 그 딱 들어갔을 때 두 사람이 지금 딱 잡고 있는데, 그리고 또 거기에서 지금 두 개 손과 발이 다 잡혀 있는데, 이것은 어떤 상황입니까? 도무지 인간적으로 해볼 수 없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적으로는 계산이 안 넘고 인간적으로는 모든 것이 불가능한 상황들이 우리 삶에, 여러분의 삶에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시면 역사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언제 말입니까? 주님의 때에 그 전날 밤에, 그 전날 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걸 보게 됩니다. 여러분, 천천히 도무지 일어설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불가능한 상황, 절망적인 상황입니다. 여러분, 절망적인 상황을 맞닥뜨려 보신 분들은 이렇게 합니다. 푸념합니다. 앉아 끝났다. 나는 도무지 못한다. 이렇게 혹시 여러분들이 그럴 때가 있었습니까? 절망의 순간들은 참 힘들고 어렵죠. 우리 대한민국의 지금 성도들이 겪는 마음은 아마 저와 여러분 대부분 비슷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법치가 무너지고 또 중요시기는 가치들이 부서지고 있고 교육이 무너지고 역사가 완전히 뒤바뀌어지고 있고 이런 상황을 보면서 여러분 누구나 바른 정신을 가지고 바른 믿음을 가진 성도들이라면 가슴 속에 불타는 마음들이 생겨가지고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장시영이가 시일자 방성대곡을 지었던 것처럼 이 땅을 보면서 우리는 그렇게 방성대곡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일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 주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아시고 역사하십니다. 그렇게 철저히 우리의 힘으로서는 답이 없고 우리가 그렇게 되었던 주변의 도움이 아무것도 다 끊어져 버리고 한 개도 이런 상황이 변할 것 같지 않은 상황, 그런 상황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역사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오늘 주보를 만들면서 늘 관련 찬송했는데 이 찬양을 할까 또 어떤 건 하나 더 생각했는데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절망하고 우리가 힘들고 때로는 내가 낭망했을 때 그때가 주님의 때고 그때가 하나님이 일하실 때다. 오늘 본문에 보십시오. 바로 그 다음 날이면 모든 게 끝장날 그때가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던 때라는 사실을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기도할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까? 분명한 꿈 같은 일이 우리 현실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천사를 보내셨습니다. 천사를 보내셔서 누구를 깨웁니까? 그런데 참 중요한 사실은 베드로가 그 천사가 오기 전까지 두 군인들 사이에서 쇠사슬에 매인 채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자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잃어보건대 참 잠을 잘 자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너는 깨어서 기도해라 했는데 베드로는 어떻게 했다고요? 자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베드로가 잠을 잔 거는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긴 것이, 내가 다 사명 감당했다. 내가 다 했고 주님께서 하시는 사명 감당했고 내가 내 교회를 세웠고 이제 주님께서 부르셔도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이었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천사를 보내셔서 베드로를 깨웠습니다. 언제 천사가 왔습니까? 홀연히 갑자기. 여러분들, 우리의 하나님의 역사는 갑자기 홀연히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대하십시오. 그 홀연히 갑자기 일어나는 역사가 여러분과 제게 언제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때 갑자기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제게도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1월 26일에 사고를 당해서 삼성병원에서 수술을 하고 이제 저는 코마 상태가 됩니다. 이제 뇌사 상태라고 그러죠. 뇌사 호흡은 있는데 뇌가 파동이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살아난다 하더라도 불가능한 사람이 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그런 판결을 받게 됩니다. 그때 저희 시골 교회 성도님들과 우리 학생회원들은 돌아가면서 기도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물론 우리 부모님들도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깨워주시는데 저는 18일 만에 깨어났어요. 하나님께 18일 만에 깨우셔서 지금 이렇게 설교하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지금까지 살게 하셨습니다. 오늘 베드로도 똑같은 것 같아요. 내일 아침이면 죽을 목숨이었습니다. 죽게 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를 깨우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얽매였던 것을 풀어주고 극적인 구출을 허락하셨는데 오늘 참 놀라운 사실은 천사 가서 어떻게 합니까? 처음에는 베드로를 깨웁니다. 깨우니까 잠에서 얼마나 깊이 잠이 들었는지 이게 잠인지 꿈인지 생시인지 모르는 겁니다. 그럼 뭐랍니까? 옆구리를 쿡 찌르네. <laughs> 야, 일어나, 일어나. 쇠사슬이 손에 싹 벗어집니다. 아주 이 본문을 너무 재미있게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띠를 띠고 <clears throat> 그렇게 합니다. <clears throat> 급히 일어나라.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풀어지고 그리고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천사가 하는 말입니다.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어떻게 또 합니까? 겉옷을 손에 쥐라. 겉옷 집니까? 따라오이라. 할렐루야. 오늘 이 본문을 여러분들이 집에 와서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와, 이게 무슨 이런 일이 다 있냐. 베드로는 따라갈새 그것이 생시인 줄을 꿈인 줄 몰랐다는 것입니다. 천사가 보내어서 얽매던 거 풀어주고 극적인 구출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합심해서 기도하게 되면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서로 기도해 주게 되면 그 성도를 묶고 있는 질병과 그 성도를 묶고 있는 모든 저주와 악한 모든 역사들이 풀어지는 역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힘들면 서로서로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서로서로 이름을 기억해 주세요. 왜냐하면 우리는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영적인 문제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영적인 눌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도 기도하세요. 언제나 그 때가 되면은 나에게 힘든, 원인 모를 그런 힘듦이 찾아오기도 하고 또 낭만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런 것들도 풀릴 수 있는 길은 기도밖에 없습니다. 그 모든 족쇄들이 풀려지는 것이 기도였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띠를 띠고 신한데 그 모든 것이 벗어지게 되고 쇠사슬이 풀어지고 새 문이 저절로 열어지는 역사가 언제 있었다고요? 기도할 때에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기도할 때에 열리는 역사, 풀어지는 역사, 그런 역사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최악의 상황에서 기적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죽을 사람이 살게 되었습니다. 사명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자신을 몰랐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주었다는 것입니다. 저도 사실 깨어났을 때 제가 어떻게 해서 잠만 잘 자고 깨어난 것 같았는데 그렇게 오랫동안 잘 줄 몰랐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시더라고요. 불가능한다고 생각했던 그 일들이, 믿을 수 없는 것들이, 꿈만 같은 그 일들이 현실이 되어집니다.
여러분이 지금 절망하고 있는 문제들이 있습니까? 나를 아프게 하는 그 문제들이 있습니까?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절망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그 문제들 하나님께 오늘부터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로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들이 서로서로 기도해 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문제를 오늘 본문에 스스로 저절로 열리는 것처럼 들리듯이 저절로 홀연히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그 전날 밤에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2000년 교회사는 박해와 핍박의 역사였습니다. 로마 황제도 공산주의도 그리고 또 많은 독재자들도 기독교를 그렇게 없애려고 했습니다. 성경을 다 불태우고 다 말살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한 번도 교회가 없어지지 않았고 성장했던 것은 그곳에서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셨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께서 친히 지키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여러분을 위해서 일하신 사실을 믿으시고 낙망치 말고 주님께 기도함으로 응답받는 인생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초대 교회의 절대절명의 위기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교회를 친히 지키시고 그 교회를 친히 지키시되 교회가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부르짖게 하여 주셔서 모든 일들이 일어나게 됐던 것을 우리로 하여금 목도하게 하시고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지금 우리가 우리 현실 속에서 불평하고 원망하기보다 두려워하기보다 주 낙망하기보다 하나님 우리는 합심해서 기도하게 도와주시고 지금 우리가 가장 힘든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가장 큰 방법으로 역사하시는 사실을 믿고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며 부르짖게 도와주시옵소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보여줄 것이라고 예레미야가 약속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께서 그런 주님의 역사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날마다 살아가게 하셔서 홀연히 임하시는 주님의 큰 역사, 그 첫날 밤에 일어나신 주님의 놀라운 상상 못할 그 역사를 저희들이 바라보며 사모하며 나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혹 병으로 말미암아 주님 힘든 자들 있습니까? 그 질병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힘을 주시고 능력을 다하셔서 홀연히 임하는 주님의 치유 역사를 체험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극적으로 이루시는 놀라운 꿈만 같은 일들이 그의 삶에 이루어지게 도와주셔서 하나님 베드로처럼 남은 생에 사명의 삶 살게 도와주시옵시고 또 우리 모든 분들에게도 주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그들의 가정의 문제 또 개인의 문제 아버지 앞에 주님 나와서 기도할 때마다 응답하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